새.
새야?
새예요, 새.
새라고 그게?
부리야, 부리. 독수리 같잖아.
오, 귀여운.
그쵸? 그쵸?
시간 없대. 새, 새.
에? 새, 새.
찾았어?
부엉이야, 부엉이. 저건가?
아, 저거 아닌 것 같은데? 돌아봐, 거기. 저새 아니잖아.
거기 없어, 부엉이?
부엉이 저건데?
귀여운. 이건 너무 귀엽지 않아, 자가?
아니, 너무 귀여운 새들. 아니, 너무 귀여운 새인데?
귀여운 새. 귀여운 새. 되게 귀여운 새야. 날카로운 새가 아니야. 아, 망했다.
모르니까 이거 찍자.
아니야, 근데 눈 모양이 아예 달라.
다시 뒷길. 우리 저기 안 봤어. 저쪽. 코리아 이거 뭐야, 이공일팔.
이건 그래, 그래피티 같아.
그래비티 옆에 막 사람 있는 거.